지난달에도 대출금리 오름세가 이어졌습니다. 대출금리가 팔 년여 만에 가장 높이 올랐지만 예적금 금리는 못 미치면서 예대마진도 칠 년 칠 개월 만에 최대로 벌어졌습니다. 은행들의 이자 장사에 대한 압박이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. 김성훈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달 은행의 가계대출 평균금리는 사월보다 영 점 영구 퍼센트포인트 오른 사 점 일사 퍼센트입니다. 지난해 유월부터 십이 개월 연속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이천십사 년 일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우대금리 확대 속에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전달과 같은 삼 점 구 퍼센트를 보였지만 신용대출 금리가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. 전달보다 영 점 일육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오 점 칠팔 퍼센트로 역시 팔 년 사 개월 만에 가장 높았습니다.
지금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가 계속 올라가는 추세잖아요. 한국은행도 거스를 수가 없으니까 소비자들이 직면하고 있는 대출금리는 또 거기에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죠.
예적금 금리보다 대출금리가 더 크게 뛰면서 예대금리 차는 더 벌어졌습니다. 잔액 기준 예대금리 차는 전달보다 영 점 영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이 점 삼칠 퍼센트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. 이천십사 년 시월 이후 가장 큰 폭으로 벌어졌습니다. 금감원장의 강력 경고 이후 이달 들어 일부 은행들이 대출금리를 낮췄지만 은행들의 이자 장사에 대한 압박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.
현재 각 은행들이 분기별로 공시하고 있는 은행별 예대금리 차를 월별 또는 그 기한을 단축하여 통합 공시할 수 있는 방안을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에 요청을 하였습니다.
금융당국은 올 삼 분기 안에 투명성을 높인 새 예대금리차 공시제를 시행할 예정입니다. SBSBiz 김성훈입니다.